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신상품 소개를 도와드릴 전략 엠디 김권선영.
김강민 책임입니다. 추석 잘 쉬셨습니까?
네, 운동하고 먹고 와, 그 일일권 되는 헬스장 찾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추석에도? 추석에도? 어, 어 진짜 프로 운동하시네. 그때 좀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상품은 한끼만족 십일 첩 수반상입니다. 도시락으로 오랜만에 반찬이 진짜 많은 상품이 나왔어요.
네, 예전에도 저희가 수반상 시리즈라고 해서 이십 년도 그때 났었는데 이번에는 더 풍성하게 다시 돌아온 십일 첩 수반상인 것 같습니다.
네, 십일 첩이라는 말대로 반찬의 개수가 열한 가지 정도가 되는데 밥보다 반찬이 더 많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상품 구성을 보면은 고기도 종류도 두 개나 들어가 있고 너비아니, 햄구이, 육류 위주의 풍성한 상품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누가 먹어도 싫어하기는 힘든 상품들로 많이 구성을 좀 해봤고요. 저희가 편의점에서 한 끼를 먹는다고 하면은 아, 그냥 한 끼 때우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드셔도 한 끼 든든하게 푸짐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를 이 상품을 통해서 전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상품은 T1 간편식입니다. 또 롤월즈의 기간이 돌아왔는데 롤 팬들에게는 사실 일 년 중 가장 큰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작년에도 저희가 제휴를 맺은 티원이 롤월즈에서 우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좋은 성과를 기술 수 있게끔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먹어서 응원하자라는 느낌으로 이번에 간편식 상품을 출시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음.
골드 색깔로 기존에 보지 못했던 티원의 로고를 적용해봤는데 이 로고가 롤월즈 기간에만 사용하는 T1 전용 로고라고 하더라고요.
네, 원래는 이제 빨간색 T자 모양의 이제 로고인데 황금색 로고에다가 위에 보면은 별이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롤월즈 이제 우승한 횟수를 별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면은 별이 하나 늘어서 오성 로고가 될 것 같은데 오성 로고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좀 응원하는 의미로 상품을 출시를 해보았고요.
네.
그리고 이 상품을 고객분들이 좀 더 많이 구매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헤이루 순살치킨 득템 매콤입니다. 기존에 헤이루 순살치킨 득템이라는 상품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시리즈로 한 상품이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상품이 나온 지가 한 이 년 가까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상품도 더블유 카테고리에서는 매출을 일 등을 하는 고매출의 상품이긴 합니다.
음...
이번에는 좀 매운맛으로 해서 상품이 하나 더 추가되었고 가장 큰 특징은 패키지가 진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책 모양으로 해서 각 형태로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냉동 상품들이 이제 진열이나 이런 면에서 효율적으로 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각이 딱 잡혀있는 상품 패키지를 통해서 진열을 좀 더 이쁘게 잘 보일 수 있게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냉동치킨 상품들이 사실 굉장히 많은데 일반적인 엠비 상품들보다 가격이 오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고 가격이 저렴한데도 맛에서는 후기가 기존 상품도 좋았다고 하죠.
네, 네, 맞습니다. 튀김옷이 얇고 생각보다 엄청 맛있다.
촉촉하다.
그리고 네, 촉촉하다.
네.
별 기대 없이 구매를 했는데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다. 이런 후기들이 많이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나오는 상품도 품질에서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고대 쿠키 크림 샌드, 초코, 그리고 아몬드 총 두 종입니다. 초코 맛에는 초코 쿠키, 그리고 라즈베리 잼, 생크림이 들어가 있고요. 아몬드 맛에는 아몬드 쿠키, 그리고 요거트 레몬 잼, 생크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대에서 빵이 오랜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원래 고대 시리즈 자체가 빵이 좀 크고 배부를 때 먹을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상품인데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쿠키에 크림이 들어간 그런 상품이 이 종 나왔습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이천이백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상품을 실제로 보면은 안에 이제 크림하고 잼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쫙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 맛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특히나 초코 쿠키 위에 이제 초코칩이 또 박혀있기 때문에 초코가 좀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건 궁금해서도 한번 사 먹어볼 법한 맛인 것 같아요.
음,
저희도 비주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맞습니다.
좀 쌉쌀한 아메리카노하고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을 상품일 것 같고요. 이 부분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천 아몬드 초코볼입니다. 영업에 계신 분들께서 익숙한 상품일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 컨벤션 때도 샘플로 조금 조금씩 나눠드렸던 천 원 시리즈 상품으로 초콜릿 상품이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기존에도 이런 가성비 있는 상품들을 스낵에서 조금씩 출시를 해왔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초콜릿까지 나오게 되었고요. 천 원이라는 좀 기적적인 가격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상품은 아몬드가 들어가서 겉을 초콜릿으로 코팅된 아몬드 초콜릿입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싸다 보니까 맛이 별로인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우려는 좀 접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드셔보신 분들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다고 하죠.
아, 네, 맞습니다.
다음은 수익형 엠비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농심 신라면 툼바 큰사발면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인기 있는 신라면 투움바 파스타 레시피를 실제 상품으로 구현한 무디슈머 상품이고요. 신라면의 매운맛에 진한 크림소스를 더한 아주 맛있는 맛입니다. 다음 상품은 소화 잘되는 초코 딸기 우유입니다. 일 등급 락토프리 원유로 속이 매우 편안한 우유이고요. 진한 초코맛 그리고 상큼 달달한 딸기 맛으로 두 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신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